네, 다시 한번 장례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권기호 군과 신부 박진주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예식이 준비된 식장 안으로 이제 입장해 주시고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랑 권기호 군과 신부 박진주 양의 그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이 소중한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두 사람의 축복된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이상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증인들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모습 끝까지 함께 축복된 마음 담아서 지켜봐 주시고 아낌없는 큰 박수와 함성 이 자리 가득 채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존경하는 분을 모셔야 주례사도 물론 좋겠지만 우리 하객분들께서 증인이 되어주시고 신랑 신부님께서 평생에 대한 약속을 직접 하는 시간으로 이 자리 대신하였습니다. 함께 끝까지 온전한 마음 담아서 마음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본격적인 순서 거행해 볼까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첫 순서를 맞이해 볼까 합니다. 우리 양가 부모님의 입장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신랑 신부님에게 가장 소중한 분들이기도 하고 가장 많이 노고를 보내주시고 사랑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 주인공으로 맞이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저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 우리 양가 부모님이 입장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신랑 측 부모님이 입장할 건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우리 부모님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함성으로 가득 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부모님 입장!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또 주인공인 우리 신부 측 부모님의 입장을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축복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부모님 입장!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신 오늘의 주인공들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께서 증인이 되어주신 이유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이 축복된 순간 주인공으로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 서로 마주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순서는 여러 증인분들 앞에서 성인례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바라봐 주시고 인사 올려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두 사람의 발걸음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최대의 박수와 함성 마지막으로 끝까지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행진을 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힘찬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